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8장입니다. 히브리서 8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네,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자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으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산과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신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여러분 뭐 갖고 계세요? 좀 자랑할 만한 것.
자식.
자식. 예. 이철우 집사님입니다. <laughs> 자식. <laughs> 좀 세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하여튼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 어쨌든 그것이 무엇이 되었던 간에 뭐 돈이 되든지 차가 되든지 집이 되든지 아니면 물질적이 아닌 뭐 다른 어떤 지식과 관련된 것이라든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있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충분하냐? 그것이 나로 하여금 더 이상의 것을 요구하지 않는, 더 이상 갖고 싶지 않게 할 정도로 충분하냐? 하세요? 네. 모르겠습니까? 충분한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근데 문제는 뭡니까? 예, 우리가 더 일한다는 거, 더 뭔가를 찾는다는 건 충분하지 않다는 뜻이죠. 근데 실제 내 마음은 그 충분하다 안 하다를 판단하지 않아도 나의 삶의 모습이 이걸로는 뭔가 부족할 수 있다고 여긴다면 우리는 더 채우고자 노력할 것이고, 또 가지고 있는 것이 만약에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이 나온다면 또 우리는 필요를 느끼게 됩니다. 그렇죠? 휴대폰이 1 샀는데 내년에 2 나오면 2를 좀 바꿔야 되겠네. 그렇죠? 내후년에 나오면 바꿔야 되겠네 라고 하는 건 우리에게 있는 것은 부족하다? 부족하지 않다? 네, 부족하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신앙은 어떨까요? 신앙은 오늘 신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1절 말씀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아멘. 자, 히브리서 1장부터 7장까지 계속해서 이야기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뭐라는 겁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1장부터 7장까지 우리가 계속 나눈 얘기는 예수님이 진짜 대제사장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언약의 완성이다. 새 언약이다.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핵심은 이것이죠. 그것이 다른 어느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있다. 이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좀 어렵게 느껴지고 힘들게 느껴지더라도 그렇지 않다. 중요한 것은 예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다. 믿으십니까? 예, 이것이 핵심이죠. 핵심이죠. 예. 좀 어려워도, 좀 복잡해도 내가 갖고 있으면은 또 다른 문제지 아닙니까? 예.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대제사장. 어떤 대제사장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신, 사람의 연약함을 이해해 주시지만 스스로는 죄가 없으신, 그리고 온전한 순종으로 구원의 근원이 되어주시고, 또 마지막으로 그냥 갑자기 어느 날 낙하산으로 떨어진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합법적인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 그리고 이분은 어떤 분인가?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시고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린 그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어찌 다른 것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른 어떤 더 좋은 어떤 것을 찾을 필요가 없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영원히 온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에게 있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른 곳에서 뭐 찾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다른 복, 뭐 다른 어떤 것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대제사장은 어떤 대제사장인가? 지금까지는 예수님의 어떤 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대제사장이시다 이런 것만 이야기했는데, 이제 8장, 9장, 10장에서는 예수님의 대제사장은 어떤 직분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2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어떤 대제사장입니까? 첫 번째는 왕이다. 그는 하나님 우편에 함께 앉아 계신 분. 여러분, 왕 옆에 아무도 앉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사극을 보면 왕과 동석한 사람은 그 누구도 없습니다. 다 저 아래 서 있지 왕과 동석할 수 없는데, 지금 하나님 옆에 앉아 있다는 건 조금 모자란 게 아니라 같은 급이다. 동석하셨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 아버지 못지않은 권세와 능력을 가진 왕이다. 그분이 우리의 제사장이고, 두 번째는 그가 제사장으로서 섬기는 성막이 있는데 그것은 어디냐? 참 장막이다. 참. 진짜 성막이다. 진짜 장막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장막은 하나님께서, 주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본 장막은 이런 형태입니다. 구약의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만들라고 명령하신 장막. 그래서 대제사장이 1년에 단 한 번만 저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러한 장막. 그래서 제사장이 섬겼는데 예수님은 어떻다고요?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 이 땅의 장막이 아니라 진짜 장막이 있는데 거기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이제 참 장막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장막에, 땅에 장막을 만든 목적은 하나님이 그 안에 임재하고 1년에 한 번 만나주기 위해서 그 장막의 목적인데, 이제 참 장막에서는 1년 365일, 뭐 우리 세상 표현으로 한다면 항상 항상 계신 그곳에 예수께서 항상 하나님을 누구든지 찾으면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오는 모든 자들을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섬겨주시는 분이 바로 참 장막에서 제사장으로 계시는 그리스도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왕이자 제사장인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 3절 읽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대제사장의 직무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예물과 제사를 드리는 거다. 그런데 그러면 예수님이 참장막에서 맡고 있는 직무가 뭐냐라는 거죠. 직무가. 땅의 제사장은 예물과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희생제물을 바치니까 우리와 이제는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제 그 직무를 감당했는데, 예수님의 직무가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직무. 일단 그가 자기 몸을 드렸습니다. 예물과 제사로 짐승의 피를 드렸다면 예수님은 무엇을 드렸습니까? 자기 몸. 그렇죠? 땅의 제사장은 자기 몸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죄인이기 때문에. 하지만 예수님은 죄 없으신 이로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기 위해 자기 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땅의 제사장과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단순히 땅의 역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참장막을 섬기는 제사장으로서 완전히 다른 차이가 있는 그러한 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하늘의 제사장은 땅에 있는 그 제사장과는 완전히 다른 역할이다. 만약에 동일한 거였다면 굳이 예수님이 제사장이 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을
모세가 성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신 대로 하거니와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까 봤던 우리 그림, 그것은 땅의 장막인데 하늘의 모형이라는 것이죠. 하늘에 참 장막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참 장막이 아니라 그 본을 따라서 땅에서 이렇게 만들어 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일시적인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가령 아파트를 이제 분양 받을 때 어디 가십니까?
네, 모델하우스에 가는 거죠. 모델하우스 가서 계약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하면 되죠? 예, 뭐 계약금, 뭐 중도금, 잔금 이거 준비하면서 이제 아파트가 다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아파트 완공됐습니다. 모델하우스도 계속 같이 있습니까? 아, 같이 있나 보네요. 같이 있었나? <laughs> 예, 모델하우스 다 없애버리죠. 일시적입니다. 진짜가 오기까지 비슷한 걸 만들어 놓고 보여주는 거죠. 진짜가 올 겁니다. 그래서 믿으십시오. 우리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믿으십시오. 제사장이 땅의 장막에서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믿으십시오. 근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진짜가 오신 것이죠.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이신 양식대로 할지니라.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성막을 만들라 했는데 이것은 하늘의 모형이고 잠깐 땅에 있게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언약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왜 더 아름다운 직분입니까? 땅의 장막이 아니라 하늘의 장막에서 섬기는 제사장이니 더 아름답다는 것이죠. 땅의 제사장도 아름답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레위기에 보면은, 출애굽기나 레위기나 민수기에 보면 제사장의 옷을 다 만들어 입히면서 거룩한 옷, 아름다운 옷이라고 하는데 그 직분보다 훨씬 모형을 섬기는 직분이 아니라 참장막을 섬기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더 아름다운 직분인데 그것은 어떤 분이냐? 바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다, 중보자다라고 말씀합니다. 더 좋은 중보자 그리스도입니다. 일시적 중보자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영원한 중보자. 그래서 다른 더 이상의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러면 무엇을 중보한다고 얘기합니까? 더 좋은 언약을 중보한다는 거예요. 더 좋은 약속을 중보한다는 거예요. 더 좋은 약속. 그러면 그 약속이 뭔지 알면 예수께서 아, 이 약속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이구나. 이 약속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역할을 감당해 주시는 거구나 하는데 오늘 그 약속은 무엇인지 또 보겠습니다. 우리 7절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아멘. 저 첫 언약은 무엇입니까? 율법과 장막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내 말씀대로 행해라, 너희가 나를 만나러 나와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문제가 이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그러면 저 첫 언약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건가? 언약에 문제가 있는 건 사실 아니죠. 누가 문제였습니까? 사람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고 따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문제로 이 언약이 마치 부족한 것처럼 언약이 모든 걸 이루지 못하게 된 상태가 된 것이지. 하지만 새 언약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했는데 그 새 언약은 율법과 장막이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새 언약입니다. 우리 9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자, 첫 언약은요, 언제 맺었냐면 출애굽 후 시내산에서 맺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구원 받고 맺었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고 맺었다는 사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나한테 순종하네 해서 구원해낸 게 아니고 그냥 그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다음에 이제 너희는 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언약을 주셨는데 백성들이 그 언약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얻은 것 같은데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고 불순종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쫓겨났다는 것이죠. 언약 밖으로 다시. 언약을 불신했더니 다시금 언약 밖에 나가는, 그래서 언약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인 것이 이것이 첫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돌보지 아니하였다, 내보냈다라고 말씀하시죠. 출애굽, 애굽에 살았습니다. 출애굽 한 다음에 비로소 저 시내산에 내려가서, 그렇죠? 맨 아래에 내려가서 언약을 받고 다시 이제 약속의 땅으로 올려보냈더니 아이고 우리는 하나님 못 믿겠다고 우리를 다 죽이려고 지금 출애굽시켰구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차라리 죽이지 왜 광야에서 무덤도 못 만들게 해서 죽이냐면서 불평불만하다가 다 언약 바꾸서 죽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죠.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아멘. 첫 언약과 새 언약의 목적은 똑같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내 백성이 되리라. 하지만 이제 조금 많이 바뀌었죠. 이것은 예레미야 31장에 있는 말씀을 히브리서에서 그대로 인용한 것인데, 핵심은 이것입니다. 예전에는 옛 언약은 어디에 기록했습니까? 돌판에 기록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돌판을 보는 것이죠. 수동적입니다. 그냥 아 저렇게 해야 되나 보다 뭐 굳이 한다면 수동적입니다. 하지만 그리고 이 돌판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죄를 알게 하는 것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면 아 부모를 공경하면 의로운 것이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아 내가 부족하구나, 이것이 죄구나라는 것들을 십계명과 그 여러 가지 율법을 통해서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합니다. 하지만 새 언약은 다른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음에 기록하겠다. 너희 마음, 너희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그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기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좌정한다고 우리는 표현하는데 핵심은 무엇입니까? 진리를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 알았다면 이제 진짜 진짜 복, 진리가 무엇인지 알게 한다. 이것이 이제 큰 차이점이 됩니다. 그래서 진리가 무엇인지 알게 해서 진리가 있는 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자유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죄로부터의 자유죠. 죄 씻음을 얻고 마음의 변화를 얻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 예전에는 돌판 보면서 그냥 억지로 억지로 뭔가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었다면, 그래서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그 좌절감에 희생제물을 드려야 했다면, 이제 그리스도께서 드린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그리고 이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내가 주의 뜻대로 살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무엇의 문제를 만들어놨냐면 사랑의 문제가 아니라 뭐다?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제 믿느냐? 내가 그리스도를 통해 너희의 약속한 걸 믿느냐 믿지 않느냐, 여기에 이제 초점이 이렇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에스겔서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예, 어떻게 변화되는가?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그렇죠? 부드러운 마음이 될 것이다. 아주 인색하고 고집스럽고 이런 마음들은 다 제거될 것이고, 그러니까 너희의 생각대로 살고자 하는 것, 자기 옳은 대로 살고자 하는 그 고집은 다 제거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진짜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하시면서 어떤 마음이 있는 것입니까? 아, 이제는 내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고 싶다라는 그 소원으로 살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있는 새 언약으로 나타나는 마음의 변화입니다. 우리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아멘. 새 언약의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충만하다. 이 새 언약이 완전히 성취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성경 공부 이제 안 해도 됩니다. 다 안 되잖아요. 빨리 이뤘으면 좋겠죠. 아, 그래, 아, 교회 안 와도 되겠다. 이제 그때부터는. 예. 이 새 언약이 이루어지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의 지식이 필요 없다. 이게 제일, 그러므로 새 언약이 뭐다? 가장 완전한 지식이다. 그리스도의 지식이 우리를 다 새롭게 하고 더 이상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새 언약은 하나님의 지식을 우리에게 충만케 하는 약속입니다. 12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의 세 번째 역할이 있는데 무엇입니까? 완전한 죄사함이다. 옛 언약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시적이었어요. 잠깐의 제사였다면, 그래서 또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를 드리고 제사장이 죽으면 다른 제사장이 또 세워져서 또 제사를 드려야 하는 그러한 잠깐의 불완전한 것이었다면, 이제는 완전한 제사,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림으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모든 제사가 완결이 된 것이죠. 이것이 뭐다? 새 언약이다. 새 언약. 새 언약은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지식의 변화가 일어나서 하나님을 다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마음의 변화와 지식의 변화를 우리가 얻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있으며, 또 완전히 죄사함 받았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도 말씀, 우리가 그리스도를 더욱더 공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하신 새 언약입니다. 조문을 일일이 다 기록해가지고 이거 맞춰보고 저거 맞춰보고가 아니라 모든 게 다 새롭게 되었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키는 새 언약의 중보자가 그리스도 되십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주일 성수해라 뭐 해라 이런 잔소리꾼으로 우리에게 세워진 것이 아니라 이것을 우리에게 도와주시기 위해 마음의 변화와 지식의 변화와 또 우리 삶의 이런 여러 가지 변화를 도와주시기 위한 중보자로서 참 장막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섬겨주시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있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지막 13절입니다. 시작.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어떤 제품을 하나 샀습니다. 그러면 낡아집니다. 그렇죠? 언제까지 그걸 씁니까? 예, 새로운 물건 들어오면 버리죠. 버리죠. 물론 우리 중에 못 버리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김치냉장고 바꿔야 되겠다고 사더라고요. 샀어요. 그럼 버려야 되잖아요. 왜 집에 냉장고 두 개가 돼가지고 <laughs> 사람 살 데가 없게끔 그렇게 하고 또 세대도 되고 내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그렇게 끝났다는 거예요. 옛 언약. 예. 율법과 장막은 그리스도 때까지였습니다. 거기서 끝이 났습니다. 더 이상 이것을 판단하거나 거기에 가서 뭐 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왜? 그것은 이미 쇠하지고 낡아져서 없어졌기 때문에, 폐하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언약으로서 영원히 영원히 우리의 중보자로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물론 자녀도 주시고 가정도 주시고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여러 가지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더 좋은 언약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더 좋은 중보자로서 이 언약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하늘의 소망 가운데 세상이 우리를 속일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더 좋은 언약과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더 알게 하시고 더 온전한 믿음 가운데 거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를 의지합니다. 정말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합니다. 새 언약이시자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주님을 바라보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아버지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바라보며 이 험한 세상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신교회 모든 성도들, 정말 주의 백성들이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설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계신 주님을 온전히 붙들고 의지하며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 언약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험한 세상 가운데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오직 우리에게 함께 계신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